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세요. 오랜만입니다. 1년 가까이 했는데 너무 변화가 1도 없는 거예요. 그 병원에서 건의를 했는데 그럼 지금 발치를 하고 그 투명교정 장치를 끼시라고, 지금 당장 발치해드릴 테니까 껴라 그랬는데 뭔가 불안한 거예요. 제가 야, 내가 여기서 바로 발치를 해도 괜찮은 걸까? 진짜 후회하지 않을까? 그래서 그냥 그 발치 일정을 미뤘어요. 제가 조금 더 생각을 해본 다음에 연락을 드리겠습니다. 그러고 한 달도 안 돼가지고 뉴스 기사 뜨고 연락 안 되고 그게 터진 거죠. 빵빵빵. 진짜 그때 치아 뺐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. 한번 실패를 또 했잖아요. 근데 또 실패를 또 반복을 하게 되거나 아니면 또 제가 늦은 나이에 교정을 하게 되니까 그에 따른 뭔가 안 좋은 영향들이 있을까 봐 그런 거에 대해서 조금 고민했는데, 일단은 하고 후회를 하든 만족을 하든 둘 중에 하나는 딱 결정을 짓자! 그런 마음으로 임하게 되었습니다. 서른입니다, 여러분. 감사합니다. 저는 이제 엠파워라는 장치로 했는데 여러 가지 장치가 있긴 하더라고요. 뭐 세라믹도 있고 그다음에 클리피씨도 있고, 근데 비싸지만 효과가 좋고 빨리 끝낼 수 있는 엠파워로 제가 했습니다, 여러분들. 발치요? 발치는 위에 이제 가장 작은 어금니 두 개랑 밑에 작은 어금니 두 개 이렇게 좀 총 4개를 뽑았거든요. 아유, 끼는 거는 적응 기간 걸리지만 빼는 거는 일도 아니에요, 진짜로. 뭐야호. <laughs> 얼마 전에 이제 예전 영상들을 찾아봤거든요. 아, 진짜 많이 들어갔더라고요. 주변에서는 용됐다 그러죠. 특히나 저 옛날 사진을 보거나 옛날 영상을 본 분들은 더 놀래요, 진짜. 야, 니 진짜 많이 들어갔구나. 얼굴형이 많이 변했구나. 제가 이번에 가장 많이 느낀 건 그거예요. 그 치과에 교정 전문의가 있는지 없는지 1순위로 알아보신 다음에 결정하시길 <laughs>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그분이 항상 저를 이제 전담을 해서 관리를 해주시는지 그거를 알아보신 다음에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참고로 여기 원장님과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전문의시더라고요. 제가 결정한 이유도 바로 여기에 <laughs> 있습니다.
근데 원장님께서 굉장히 친절하고 좋으세요. 제가 워낙에 겁도 많고 그 다음에 교정 실패 경력이 한 번 있잖아요. 그렇다 보니까 뭐가 하나만 신경이 딱 쓰여도 저는 바로 이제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. 선생님 이게 좀 뭔가 걸리는 것 같습니다. 선생님 이거는 괜찮을까요? 선생님 이거 큰일 난 거 아닐까요? 그럴 때마다 이제 나긋나긋한 목소리로 이거는 이래서 그렇고 이거는 이런 과정이 있는 거고 이거는 제가 이렇게 조치를 해드리겠다. 항상 이렇게 제 불안감을 해소시키는 그런 분이십니다. 선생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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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. 조은진, 강지인 원장님께 저를 굉장히 잘 케어해 주시고 제가 불안해할 때마다 잘 보듬어 주셔서 감사하고, 일단은 가장 감사드리는 거는 교정이 이렇게나 빨리 너무 놀랍고 좋은 결과물로 나오게끔 신경 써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. 그리고 원장님께서 이제 저에게 처음에 그런 믿음과 신뢰를 주셨기 때문에 제가 잘 따라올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. 항상 감사합니다. 이 은혜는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. 역시 3대 누님, 친누님, 유누님, 의누님 감사합니다.